저희가 저번에 이제 그 손태진 씨에 대해서 이제 물어봤는데 그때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원픽은 따로 있다라고 했는데 그 이분이실 것 같아요.
응.
제 느낌에는. 제가 가져온 분이 그 민수현 씨인데 혹시
맞아. 정말 내가 태어나서 막 할머니, 할머니 오늘 결과 어, 결승이래요. 민수현하고 나하고는 아무런 상관도 아니고 내 아들도 아니고 사촌도 아니고. 근데 그분을 응원해주고 싶었어. 너무 여리여리해. 그리고 때가 묻지 않았어. 근데 기회가 없어서 능력 발휘를 할 수 없었어요. 자리를 만들어주지 않으면 아무리 빛나는 보석도 다독여주지 않으면 남들이 몰라. 그런 보석이었어. 근데 그분이 탑쓰리 안에 딱 들었을 때 진짜 가슴이 뭉클했어. 그래서 너무 좋았지.
선생님의 응원이, 아니 기도가 닿았던 것 같네요.
하늘에 닿았으면 했어. 진짜 하늘에 닿기를 바랬지.
그럼 이제 오늘은 이분의 이제 사주팔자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응. 아, 그래?
구십사 년 사월 이십삼일입니다.
음. 음. 어린 나이에 참 어떻게 보면 겪지 않아도 될 아픔들, 겪지 않아도 될 상처들을 많이 겪었어요. 난 목소리가 한이 서려 있었어. 이분의 목소리가. 이 한은 만들어낸 한이 아니라 내가 겪었던 한인 것 같아. 응? 근데 이제부턴 정말 꽃길이야. 기회가 참 많았었는데도 그 기회가 다 주지 않았어. 도와주지 않았단 얘기지. 근데 민수현 씨 정말 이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불타는 트롯맨 탑쓰리야. 이 정도로 민수현 씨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기회도 많을 거고, 그 기회를 더불어서 많은 인기를 누릴 거고, 대한민국 트로트를 이끌어가는 선두주자가 될 수 있는 그릇이라고 봅니다. 그리고 그런 사주고 뒤늦게 터져. 첫 술에 절대 배부르지 않죠. 하지만 민수현 씨가 한 번 방송, 두 번 방송, 세 번 방송, 또 어느 축제든 어디 초청 가수도 갔다 올 때마다 그릇의 차이는 커지고 그 빛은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사주팔자를 갖고 계십니다. 단 인간의 풍파 속에 자리를 하셔야 돼요. 인동살을 끼고 태어나셨어요. 어차피 스포트라이트 받고 노래를 부르면 인간의 풍파 속에 들어가 있는 거야.
잘해도 욕먹고 못해도 욕먹어요. 왜? 나한테 원픽이듯이 또 다른 분한테는 다른 분이 원픽일 수 있어요. 그럼 시기 질투가 나지. 어떠한 말들이 어, 넘나들 수 있고 오고 갈 수도 있어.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너무 여리여리해. 온실 속 화초처럼 조금 더 강인해지셨으면 좋겠고, 이런 어떠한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고목나무가 되셔주기를 열심히 제가 빌어드릴게. 생일도 알았으니까 저희 천일사 사단 민수현 씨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.
제가 봤을 때는 지금 하신 그 어떤 분들에 비해서 너무 정성껏, 네.
정성껏 얘기했나? 아, 나 민수현 씨 그 콘서트 하면 우리 다 갈 거야. 사진을 찍어보는 게 소원이야.